반갑습니다. 유튜브의 김충남 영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두 가지 내용입니다. 자, 675번 다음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다른 하나는 하는데요. 일단 정답이 2번입니다, 여러분. 자, 얼핏 보기에는 전부 다 다 what이죠. 그런데 1번은요. what이라는 의문사에다가 플러스 to 부정사가 이렇게 타동사 know의 목적어 자리에 이렇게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가 목적어 자리에 명사구로서 이렇게 와 있습니다. 이때 what은 의문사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다른 하나가 2번인데요. 나머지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what입니다. 자, 일단은 2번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2번 내용은요. 답을 이렇게 찾는 것은 빠르지만, 자, 우리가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를 절로 고치면요. 자, 우리가 주어 동사까지는 같습니다. 그런데 절로 고쳐라 하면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를 절로 고쳐라 하면 의문사를 쓰고요. 주어를 쓰고 조동사 should를 쓰고 동사, 부정사의 동사 do죠. 예. 요렇게 쓰면은 역시 타동사 know의 목적어 자리에 이게 명사절이 됩니다. 명사절이. 자, 정리하면은 자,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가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 와서 명사구가 돼요. 그럼 이걸 절로 고치면 의문사를 그대로 쓰고 주어는 주절의 주어가 I죠. 그래서 I를 쓰고 그 다음에 조동사 should를 쓰고 그 다음에 부정사의 동사 do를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명사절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를 절로 고치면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 이렇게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주의할 것은요. 자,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에서 주의할 점은 why라는 의문사 다음에 이렇게 to 부정사 형태를 영어에서는 쓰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1번, 3번, 4번, 5번의 what이 전부 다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인데, 자, 비동사 뒤에 보어 자리 왔죠. 1번은. 역시 3번도 비동사 뒤에 보어 자리 왔고요. 4번은 전치사 to의 목적어 자리에 왔고, 5번은 do라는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what이 각각 왔습니다. 그래서 명사절을 이끌고 있는데 조금 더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1번을 가지고 설명을 조금 자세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원래는 this is the thing which I made. 자, 원래 이런 문장이었어요. 자, 이것이 것인데 어떤 것이냐? 자, 관계대명사절에 주어 있고 동사 있는데 내가 만들었다. 무엇을 만들었는지 목적 없죠. 그래서 이때 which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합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요 관계대명사절의 수식을 받는 요 명사를 선행사라고 합니다. 영어에서. 이렇게 선행사가 사물이고 목적 없을 때는 which나 that을 써요. 그러면 이 선행사 <coughs> the thing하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을 합친 것이 이 두 개를 합친 것이 뭐다? 이 두 개를 합친 것이 바로 what이 되는 것이죠. What이. 나머지 3번, 4번, 5번도 같은 원리입니다. 예. 자, 1번은 이렇게 됐죠. 예. 어떻게 됐냐면 1번은 이렇게 된 겁니다. 자, 보세요. 자, 내가 만든 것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3번도 짐이 썼던 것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가 원하는 것 이렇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말하는 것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전체 한번 보시면 This is what I made. 이것이 내가 만든 것이다. 3번 This is what Jim wrote. 이것이 짐이 썼던 것이다. 4번에 She has never said. Never 하면 결코 뭐 많다죠. 네, 그리고 to 전치사 to의 목적어 역할하는 게 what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보면 요렇게 크게 이렇게 보면 돼. 그녀는 결코 말하지 않았다.
당신이 원하는 것에 결코 말하지 않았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5번은 we should always do what we say. 우리는 항상 should는요 ought to 이런 뜻입니다. ought to 뭐뭐 해야 한다. 우리는 항상 해야 합니다. 뭐를? 우리가 말하는 것을요. 이렇게 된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영상은 두 가지입니다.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를 절로 고치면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 그 다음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가 바로 what이다. 그래서 what을 반대로 풀어주면 선행사 the thing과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을 결합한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